저 윈선 할게요.
오, 안녕하세요.
아니, 아 제발 따라 말 좀 하지 마. 아니 손가락이 안 펴진다니까?
땅콩버터라고요?
오, 안녕하세요.
뭔 소리야? 아 방금 누구야?
땅콩버터라고요?
땅콩버터라고요?
아 다 닥쳐. 뭐 하는 거야? 어이가 없네.
아,
오, 반갑습니다.
아니 뭐 하는 거야? 뭔 성대모사야? 뭔 개소리야? 뭐야? 이거 무조건 이긴다. 가자. 이길 수밖에 없다. 우리 엄마가 그랬거든. 졌다. 안녕하세요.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거 무조건 이겼어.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졌다.
뭐라고?
게임 터졌다 이거. 아 나 모르겠다. 한조 해야지. 아 이거 터졌다. 이거 오리사 아니냐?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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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짤랑짤랑.
짤랑짤랑.
오리사 진짜 바꾸셨네? 가자.
가자.
상대 맥크리 겐지?
그만 신경.
라인. 아, 씹지 말지. 이런.
아 괜히 씹었나?
2층으로 뛸 사람.
저 뛸게요.
같이 뛰자. 가자.
가자.
메르시 먼저, 메르시 먼저. 저 힐러 있는 대로 뛸게요.
아나랑 메르시 있는 대로 뛰자. 나 힐 해줘야 돼.
겐지야 뛰어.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나이스. 저 힐 좀요.
아나 볼게, 아나.
저 힐 좀.
아나 컷.
라인 라인. 아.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예, 겐지 있다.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피 컷.
나이스.
뒤 라인, 뒤 라인, 뒤 라인 혼자.
나 살려줘, 나 살려줘.
겐지 물고 있어요.
피, 겐지 피. 겐지 컷, 나이스.
겐지 컷. 저 힐 좀. 저 힐 좀 진짜. 진짜
지금 우리 가고
우리 지금
힐 좀.
있어. 우리 힐러 가고
힐러가 없어.
피.
있어.
라인 필.
라인 컷.
나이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리야.
자리야만, 자리야만, 자리야만 빨리. 저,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라인.
자리야 커.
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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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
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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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
로드 개피 로드 개피 로드 개피.
로드 짤 나이스.
나이스.
겐지 공원이에요.
위에 맥크리 위에 맥크리 위에 맥크리.
메르시도 궁원.
메르시 숨어요. 메르시 숨어.
왜 숨어?
아 괜찮아, 괜찮아. 방심하지 마. 방심해, 방심해, 방심해. 나이스.
방심할 거야.
됐다.
겐지 공원. 윈스님 나랑 2층 먹자 빠르게. 아, 맥크리프 잡고 먹을래? 안되겠다.
힐러들 나한테 붙어. 아무도 없네? 한번 저 혼자 밀게요.
2층 먹고 뛰자.
정면에 제나타.
이거 궁각이야. 나 도와줘.
빠라밤.
겐지 2층 올라왔어요. 겐지 필, 겐지 컷.
아, 씨발.
나이스 나이스.
야, 나 잔다.
젠야타 물고 있어요. 젠야타 필.
한조 얼굴 보여봐.
와, 아나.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아 까비.
야, 존나 아파, 나.
나이스 메르시.
나이스.
씹었어, 씹었어, 씹었어.
야, 나이스. 역시 데디.
맥크리 와.
자리야 잘라야 돼요. 근데 이거 빨리 빨리.
정면 자리야 정면 자리야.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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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아, 메르시가 살렸었네.
아 비타깝다 이거. 근데 다 뺐어.
아이고.
컷.
괜찮아, 괜찮아. 빼, 빼, 빼.
컷.
아, 저 새끼 전화 받네. 빨리 끊어. 다시, 다시, 다시. 저 궁 있거든요? 좀 뺄까요? 한조 실화냐?
오른쪽에 겐지.
아, 걸린 게 없다.
호그 오른쪽.
자리야, 빨개, 자리야.
로드 로드 로드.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아니, 가지마, 가지마. 호그 잡지마. 왜 루시오 혼자 호그를 잡으려 해. 호그 아직도 방 안에 있어요.
아, 이거 라인 꺼내야 되나?
잠깐만,
아, 뒤에 뒤에
아!
얼굴 좀, 얼굴 좀.
로드. 아, 맥크리.
조금만 더 했으면 됐는데.
자리야 컷!
뒤에 옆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힐러.
아나주피. 나 살려줘.
아!
나이스, 초월 빠졌다. 겐지 공원.
뒤에, 뒤에, 뒤에 맥크리, 화물 뒤에 맥크리, 화물 뒤 맥크리, 화물 뒤 맥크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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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맥크리 컷!
나이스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오고 준비, 오고 준비, 오고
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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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피, 로드 캐피, 로드 캐피.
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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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
준비.
로드 컷.
호그짤! 와, 왜 저거 안 죽어?
겐지 피 반.
호그짤!
나이스. 겐지 컷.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러.
자리야 필.
오케이,
자리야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한조!
원.
저도 공원이에요.
겐지랑 메르시 가는 중.
나 부조화야.
알겠어.
얼굴 보여줘요?
오른쪽에 겐지 들어가요. 오른쪽 방.
겐지 있다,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준비.
2층에 2층에 2층에.
지수의 얼굴 좀.
달려왔어.
힐러 묶어두고 있어요.
자리야 보는 중.
힐러 컷.
2층 2층 석양, 2층 석양, 2층 석양.
아, 소야 2층! 오케이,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 잡았어. 호그 방어네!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오브, 방 안에 오브, 방 안에 오브. 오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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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호그 컷! 나이스 나이스!
어, 개 아파. 개 아파.
50%. 아, 꼬인 애들 잡자, 꼬인 애들 잡자.
아.
달려 달려. 아이고, 뭐야.
빼 빼 빼 빼 빼. 빼.
진짜야.
아, 뭔 개소리야.
빼 트레, 빼 트레.
아니, 뭐 하는 거야.
방금 누가 애교 부렸는데?
누가 이겨 터졌어.
2층에 자리야.
지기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자리야 잡는 거 안 도와줘?
갈게.
메르시 공원이요.
와, 이 새끼 풀피잖아.
정면 정면.
아, 다시 내려왔어. 자리야 반피야.
아, 못 잡아, 못 잡아, 빠졌어. 빨리 와주지. 나
아, 까비 까비 까비. 갑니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머리터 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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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짤. 뒤에 트레 있어.
겐지 개피 나이스.
화물의 트레.
젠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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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야타 컷.
뒤에 뒤에.
저 힐 좀요. 트레이서.
와, 비트 왜 썼어?
아니 이겼어, 어차피 이겼어, 어차피 이겼어.
아니, 너 신났어. 너 신났지 방금.
컷.
윈선 떴다. 윈선 떴다.
윈스턴.
메르시 궁 있어요.
메르시 궁 있대.
오케이.
걱정 말고 죽어버려.
오케이, 다 죽었어.
죽어버려.
나이스. 젠야타 궁 썼다.
아, 나 메카 탈 수가 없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저 뺄게요, 그냥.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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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다 빼, 다 빼, 다 빼.
아, 야, 지수야, 그 관종 새끼 또 들어왔다. 그 영어로 말하는 새끼.
그래?
어. 한번 초대할까?
아니, 개트롤이야, 저거.
아, 위도 나왔어요.
위도 나왔다.
오른쪽, 오른쪽 트레, 오른쪽 트레.
메르시 궁
위도우 컷.
피해줘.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한조, 한조 뒤에, 한조 뒤에.
메르시 궁 있어.
겐지 겐지가 시끄러.
겐지, 겐지, 왼쪽에 겐지.
겐지 진짜 빠졌어.
화물에 원숭이 트레.
원숭이 주필, 원숭이 주필.
원숭이 짤, 저 힐 좀.
주고 있어.
겐지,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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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겐지 필.
화물 계속 붙어. 메르시 궁 있어.
겐지 필.
겐지 컷.
디바 디바 디바.
아, 젠야타 궁 또 쓴다.
제나타, 제나타 컷. 그냥 공원, 공원, 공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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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나, 필. 나이스.
아, 제발.
누가 메카 컷이야.
송 하나 필.
나이스 필.
겐지 필.
어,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컷.
겐지 짤.
윈선 딸피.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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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끝.
다 밀었다.
나이스.
나이스.
Nice. Perfect.
<laughs>
아, 돌진 조합은 최고의 조합이야. 가자. 빈정상하네.
솔직히 우리 팀 디바 빼고 다 잘했다.
안해 씨발. 아, 맞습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감사합니다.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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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디바 잘했어.
빨리 디바 사랑을 담아서 디바 한 번만 외쳐봐. 한 명만 하면 내가.
빨리 누가 총대 매봐요.
빨리 해봐봐. 내가 먼저 보여줘? 사랑을 담아서 디바. 이거 한 번만 해봐봐.
야, 메르시님이 해야지.
등신.
아, 메르시야. 맞고 할래? 그냥 할래? 아, <clears throat> 그냥 이제 게임하죠? 집중 집중. 방심 좀 하지마. 가자.
필수로 잘 좀 감싸줘.
따라란.
자리야 또 있다. 위도 있어요.
위도 위도.
겐지, 겐지, 겐지 물어요.
윈서 뛰었다.
윈스턴 밀었고.
뒤에 위도우, 뒤에 위도우. 위도우 컷. 나이스.
나이스.
따라란.
짜란.
윈스턴 해줘,
자리야 준비, 자리야
피 아파.
해줘.
준비.
윈스턴 뛰었어요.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아야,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따라라란.
저 새끼 왜 저렇게 오늘따라 기분이 좋은 거야?
겐지, 겐지.
겐지?
아!
겐지 필.
아, 우리 맥크리 죽었.
겐지 짤.
나이스, 겐지 컷. 뭐야, 우리 팀 왜 다 죽었어?
여기 정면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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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위도우, 뒤에 위도우. 아파.
뒤에?
나 물린다!
뒤에 2층, 2층, 2층 뒤에.
나 물린다!
아, 나 잔다.
원숭이 짤.
아, 위도우.
메르시 궁 썼다.
나이스. 빨리 잡아, 뭐해!
아, 위도우, 뭐야.
우리 원숭이한테 거점 원숭이.
자리야 짤.
거점 원숭이.
아, 뭔 소리야?
빨리 아나 잡아, 아나 잡아. 원숭이님 아나
맥크리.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반피.
잡아요.
맥크리 보이스 좀 꺼봐.
나이스, 나이스. 위도우 조심.
시끄럽네.
여기 메스 메르시 있다.
메르시 짤.
나이스.
원숭이 어디 갔어?
우리 맥크리 빨굴.
선생님 2층, 2층, 2층.
여기 위도우 궁 빠짐.
오케이. <laughs>
2층, 2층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여기 있다.
반피, 반피.
짤.
나이스 컷.
나이스.
위도우 짤.
누가 들금 실화 됐을까? 이모치 됐으네. 아!
방금 뺏었어, 방금 뺏었어.
아니야, 원래부터 들금이었어. 어디서 선동을.
내가 방금까지 딜금이었어. 내가 뺏어줄게 바로.
와, 팩트 봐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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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빼자.
윈스턴 뛸 것 같다, 윈스턴 뛴다, 이제.
턴에 자탄 나왔을 거야.
위메 조심해요. 위메 조심해.
어!
위메 조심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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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파.
나 감싸줘, 감싸줘.
메르시 곧 궁.
아, 감싸달라니까.
매트리스야 끝났어. 야, 뽕겐지다.
아!
윈스턴 짤. 나이스.
바이킹 해자. 빨리 잡아.
맥크리 컷.
자리야 궁원, 자리야 궁원, 자리야 궁원.
겐지 짤.
자리야 컷에서 자리야 컷해.
아나 컷.
나이스.
나이스. 다 컷, 다 컷.
나이스.
다 잡았다. 뚝딱 뚝딱 한 뚝배기 뚝딱.
뚝딱 뚝딱.
사금이다. 나이스.
나이스.
디바 때문에 던질래.
아, 잘못 쳤잖아.
<laughs>
아니, 그래, 내가 쓰레기다.
아.
상대 윈스턴, 아 뭐야, 위도우 빠졌어요.
내가 딜금. 아.
방기 뭐래. 마지막 한타 조심해.
근데 오른쪽으로 뺐어요.
야, 여기 애들 있다.
아, 나 죽어요.
나라 맥크리 맥크리란다.
아, 나 트레스 내려온다.
아, 메르시 실화냐?
거점.
방에 맥크리, 방에 맥크리, 방에 맥크리.
아, 안 걸렸다.
뭐해, 빨리 안 잡고.
2층에서 프리 딜 넣어야지.
잠깐만, 죽으면 안 돼.
거점 밟아.
힐
나 가고 있어.
루시우 개딸피야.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가고 있어.
뒤에 트랩 붙었어. 아, 이거 제발, 아.
야, 메르시 달려.
아, 제발.
아, 뭐하냐?
콩이 없어.
뺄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줘야겠다. 아깝지만.
아, 뒤지겠다.
아깝다.
제 트롤이네.
이거 어차피 이것 좀 가기 전에 추가 시간 될 테니까 그때 떼도 돼.
트레!
오케이, 오케이.
엄마, 트레 있어요.
트레 붙었어.
제 트롤.
2층 트레, 2층 트레.
2층에 스턴이 올라와요. 자꾸 계속.
윈선 반피 내려왔어요.
아, 트레 2층.
근데 필!
트레 내려갔어.
아, 미안. 에임이 안 됐어.
저랑 같이 화물 잡으실 분? 화물의 힐러.
아래층에 맥크리.
뛰었다, 2층. 윈스턴 뛰었다. 2층, 2층.
맥크리 왼쪽 뒤로 간다. 맥크리 일로 간다.
실화냐, 솜브라?
닥쳐.
아, 이거 하면 있어.
이거 부착이야, 조심해.
저 힐 좀.
나 피했다, 나 피 없다, 나 피 없다.
우리 루시오 뒤로 빼야 되는데? 우리 루시오 죽겠다.
아나 잡아. 어.
아, 씨발, 험난 미친년.
<laughs>
아, 나 겐지 들어. 아유, 씨발.
가자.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나이스.
맥크리 필. 아리아 필.
아나 꺼, 아나, 아나, 아나 잡아, 아나 잡아, 아나 잡아.
아나 필, 아.
원숭이 필.
아나 준피, 아나 준피.
나 죽어요.
윈선 해킹.
아나 필, 1배, 1배, 1배.
아, 나 트레한테 한탄장 당했어, 씨발. 빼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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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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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빼고, 빼고. 윈스턴 그냥 비비다가 빼고. 그 다음 마지막에 다 같이 모여서.
우리 1분만 막으면 돼, 1분만. 많이 뻐겠어.
나이스! 아, 나 죽어!
겐지가 함께한다.
아.
맥크리 어디 갔지? 어, 호그!
내가 살려주고 있어.
그쪽 2층에 맥크리 가요? 누나 내려와야 돼.
오케이.
아, 메카
아,
어, 윈스턴
윈선.
버릴게, 그냥.
미쳤어.
뭐야, 이거, 씨발.
뭐야, 왜 죽는 거야, 저거?
막아, 막아, 화물 막아, 화물 막아, 화물 막아.
윈스턴 필로 나가, 윈스턴 필로 나가.
맥크리 짤!
로독, 로독 조심해. 로독 컷, 나이스.
도덕 짤! 나머지 거 잡자.
루시우 짤.
형, 윈스턴 뒤로 빼, 윈스턴 빼, 윈스턴 빼.
루시우 짤.
가고 있어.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나이스.
아나 짤. 딱 디바딱 좀 개좋네? 나이스. 자, 이제 마지막 한 번에 올 거야. 솔저 꺼냈어, 쟤네. 솔저 반피.
솔저 반피, 솔저 반피.
나 공원.
058.
60. 로독, 로독, 로독. 2층에 윈스턴, 2층에 윈스턴.
아, 루시오 필인데. 아, 씨발, 또 나왔어.
트레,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솔저, 솔저, 솔저.
아!
솔저 봐, 솔저 봐, 솔저 봐, 솔저 컷, 솔저
우리 메르시가 숨어있어. 솔저 짤.
솔저 컷.
컷, 솔저 컷.
영검 실화냐?
저 힐 좀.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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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2층에 윈, 로드호그.
윈스턴 개딸피! 윈스턴 짤!
컷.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호그 잡아!
루시오 컷. 트레 잡아, 트레 잡아, 트레 잡아. 거점 호그, 호그, 호그.
필.
나이스, 호그 컷.
트래필!
나이스. 여기.
트레 간다!
트레만, 트레만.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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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요!
화물에 트레, 화물에 트레, 화물에 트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퍼펙트! 아, 이거 딜금 누구냐? 아깝다. 사금 먹을 수 있었는데.
근데요?
아, 다음에 그 딜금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정치를 사랑하는 그 마음 잊지 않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Scoring.